아, 근데 이건 안 파시죠?
싸드릴까? 갈 때?
진짜, 아니, 제가 사갈게요.
네, 싸드릴게요.
네? 아니, 어머님, 이걸 이만큼.
카스테라는 좋아하십니다.
오. 약간 가게 분위기는, 근데 가게가 진짜 깨끗하다. 특히 이렇게 이런 느낌이에요. 이런 느낌.
이 그쪽도 홍 박사님을 아세요.
와, 감사합니다. 와. 와, 대박. 아씨.
우와, 뱃살 접힌 거 봐, 신기해.
조용해요. 야, 근데 이거 진짜 냄새가 좀 빡세긴 한데? 국물 한번 먹어볼게요, 일단. 어? 어? 저는 홍어를 진짜 안 좋아하는 편인데 원래 홍어가 뜨거운데 데피면 좀 향이 되게 세지잖아. 근데 세요.
밥 줘, 밥 줘.
근데 라면 진짜, 진짜 맛있게 잘 끓이신다.
감사합니다.
<laughs> 아, 근데 이건 안 파시죠?
싸드릴까? 갈 때?
진짜, 아니, 제가 사갈게요. 너무 맛있어가지고 집에서 반찬으로 먹고 싶어서.
네, 싸드릴게요.
아, 진짜요? 감사합니다. 너무 맛있어요, 진짜 이거. 아, 나 살면서 이렇게 맛있는 어묵볶음 처음 먹어봤어. 아, 진짜요. 아, 제가 물론 이 홍어 라면을 먹으러 온 거는 맞지만. 아, 근데 이거 진짜 향은 홍어 향이 진짜 많이 나는데 입으로 들어가는 거는 홍어 맛이 그렇게 덜 나. 그러니까 내가 냄새로 느끼는 홍어 향보다 약간 톡 쏘는 그 홍어 향 있잖아. 그것보다 입으로 느끼는 맛은 좀 덜해. 아, 근데 진짜 숨 참고 먹으면 진짜 맛있어. 아, 이게 홍어 냄새가 조금 힘들어서 그렇지. 네? 아니, 어머님 이걸 이만큼, 아니 이렇게 약간 홍어?
카스테라는 좋아하십니다.
아, 홍어가 진짜 많이 들어가 있네. 아니, 넘길 때마다 계속 홍어가 나오는데 정말 많이 들어가 있네. 이렇게 막 통으로 막 이렇게 <laughs> 여기 전부 다 들어가 있어요. 이거 무슨, 아니 이거 이렇게 막. 자, 갈게요. 너무 맛있다.
사장님 이분 토할 것 같은데 봉투 좀요.
아, 감사합니다. 우와, 맛있겠다. 나 이거 통 등심 돈까스도 먹어보고 싶다.
맛있어요.
통 등심 돈까스 하나만 주세요. 그죠? 홍어 아니죠? <laughs> 이거 돈까스 맛집인데 여기 진짜 살면서 돈까스 제일 맛있어.
어, 홍어 못 드신 분들 위해서 했는데 이게 뭐 다들 드시는 분들
야, 규카츠 느낌이야 진짜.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홍어라면 앞에 이제 냄새 맡으면서 돈까스 먹는 중이야.
홍어 라면이 겁나 서운할 듯.
나중에 먹으려고. 너네 알지? 원래 맛있는 건 나중에 먹잖아. 아니, 한번 먹어볼까?
거기에 막 어쩔 수 없이 가게 정자를 따를 때문에 냉면은 2층
음!
아, 배불러. 아, 미쳤다. 아니, 뭐 이렇게 사람이 많아? 어머, 빵 봐봐, 미쳤어. 홀리 쉣. 봐봐, 내 얼굴 나와. 왜 아씨. 아, 이렇게 세 가지인가 봐. 달콤 마늘 바게트, 리얼 새우 바게트, 크림치즈 바게트. 지금 일단 그 리얼 새우 바게트랑 크림치즈 바게트 샀거든? 나 이거 샀고. 아니, 목포 쫀득이가 대체 뭐야? 나 너무 궁금했어. 아니, 쫀득이가 뭔데 이렇게 난리들이. 아니, 보니까 이것도 있더만. 너무 궁금해. 이거 시식이에요?
네.
이렇게 많이? 이게 쫀득이래.
어서 오세요.
그 호박맛 한 개만 주세요. 와, 진짜 맛있다. 너무 쫀득해요. 떡 같은 느낌이야. <laughs> 이것 봐. 너무 많아.